화성인 X파일 보고 종료.
매번 지구인들을 멘탈 붕괴시키는 화성인들, 과연 이번엔 누구? 무엇이라? 채소를 혐오한다고?
스컬리, 접시에다 누가 토했어요? 이렇게 혐오스러운 광경은 처음 봐요.
안 되겠다. 요원 어서 출동. 이곳이 바로 화성인과의 접선 장소. 멀더, 화성인이 설마 우리 요원들에게 채소 냄새 난다고 화내는 건 아니겠죠?
걱정 마요. 제가 어제 시켰어요.
드디어 화성인의 기운이 느껴지는 소녀 포착. 요원 좀 더 가까이서 탐색해보라고. 볶음밥에서 뭔가 골라내고 있는 듯한데? Oh my God! 채소들만 죄다 빼내고 있잖아. 대체 무슨 맛으로 먹으려는 거니? 지구인 친구들이 불쌍하다. 어쨌든 요원 출동.
화성 엑스파일에서 나왔는데요. 밥 먹을 때마다 야채 이렇게 골라내시는 거예요?
화성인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는구나. 차라리 맨밥을 시키지 그랬어.
야, 못 먹는 게 죄는 아니잖아. 내가 싫다는데.
쟤는 아닌데 닌 심하다.
아니, 먹어도 된다?
먹기 싫어.
놀란 지구인들, 그 심정 이해한다. 이해해.
근데 언제부터 안 먹기 시작한 거예요?
5살, 6살 때부터 안 먹었던 것 같아요. 아, <laughs> 이런 경우 그 짜장면에 오이가 있잖아요. 역겨워요. 역겨워요.
채소를 먹느니 평생 굶주리는 게 낫다는 채소 혐오녀 화성인.
채소 봐서 밥맛 떨어져.
그냥 고르지 말고 시켜라, 니 거.
주문이. 네, 돈가스 좀 주시는 여기 샐러드랑 야채 같은 채소는 좀 빼주세요.
이렇게 심심하게 생긴 돈가스는 처음 본다. 맛도 심심할 텐데 참 잘도 먹는구나 우리 화성인. 샐러드 좀 먹지 그래.
돈가스에 야채 빼고 달라고 해서 좀 당황했어요. 돈가스에 야채 빼면 되게 느끼하거든요.
지구인들이 뭐라 하든 꿋꿋이 맛있게 먹는 화성인. 제법 느끼할 법도 한데 대단하다.
이렇게만 먹으면 느끼하지 않아요?
안 느끼한데? 익숙해가지고.
보통 느끼해서 야채랑 같이 먹는 거잖아요.
먹어요.
샐러드 없이도 돈가스 하나 남김없이 싹 다 해치운 화성인. 그저 남은 채소들이 불쌍하구나. 배도 든든하니 소화 좀 시키게? 니들 설마 또 먹으러 가는 거니? 아, 한창 클 나이였지. 그래, 마음껏 먹고 무럭무럭 자라야지. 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 음식들. 어이 화성인, 누가 보면 며칠 굶은 줄 알겠어. 공부할 때도 이렇게 집중력 발휘하면 전교 1등 하겠는걸?
스컬리, 이것 좀 봐요. 화성인이 만두 가지고 해부학 실습해요.
이건 너무 심하잖아.
채소가 싫다니까 그럴만도 하죠.
Oh my God! 심지어 김밥까지?
소심하게 하면 안 돼.
진짜 맛없게 먹는다.
지구인도 놀랐다.
음식의 소중함을 모르는 것 같고 골고루 먹고 이러면은 튼실하고 참 좋을 텐데 가려 먹으니까 좀 안타깝네요. 못 먹는 거 아니다.
화성인에게서 버림받은 이 불쌍한 채소들. 다음 생에는 꼭 채소에 중독된 싱싱한 화성인 만나길 바라며 깊은 애도의 뜻을 전한다. 이번엔 화장품 가게로 이동. 피부에 양보 좀 하려나 봐. 요즘은 채소 추출물이 함유된 화장품이 대세. 화성인, 너도 하나 구입하지 그래?
흘려도 돼.
아, 싫어. 오이 냄새 배겨.
냄새 안 난다. 아직 안 묻었다.
오이물 뚝뚝 떨어지는 것 봐.
그런데.
아, 그걸 왜 맡아 계속. 아, 냄새 너무.
한번 맡아봐라.
아무 냄새 안 나지?
아, 나 오이 냄새.
우리 화성인 개코 중에 개코였구나.
일반적으로 어떤 거 써요?
전 아무거나 피부에 잘 맞는 거 잘 쓰는데 얘처럼 안 가려요.
오이팩 따위는 거들떠보지도 않고 일반 화장품만 구입한 화성인. 정말 징하다 징해. 화성인의 서식지 습격. 그녀의 일상이 궁금하다. 요원, 정신 바짝 차리고 네 한 몸 희생해서 꼭 밝혀내. 일단 세세하게 관찰부터 하자고. 엉덩이에 본드 붙인 것 마냥 전혀 움직일 생각을 안 하는 화성인. 채소는 입에 대지도 않더니 과자만 쉴 새 없이 먹어대는구나.
속상하고 그러시진 않아요?
왜 속 안 상합니까? 안 먹어이 여자가 또 그나마 나무 집에 갈 여잔데 먹어야 되지.
할머니 심정이 꼭 내 심정 같구나. 채소 안 먹는 손녀딸을 위해 손수 준비한 음식을 꺼내 보이는데. 와우, 맛있는 마탕이로구나.
할머니가 만드는 성의를 해서 하나 먹어봐야지.
아, 진짜 마탕 싫다.
싫은 거 대해서 성의로 할머니 성의를 하나만 먹어봐.
아, 그냥 진짜 마탕 싫어.
그러다 맞겠다.
참말 맞아도 좀 맞아야 되겠다 이거. 앉아가 하나 먹어봐.
좀 먹지 그래.
웃어. 웃음이 나나.
내가 다 속이 터지네.
아이고, 야고 이거.
어이 화성인, 마탕으로 안 맞은 게 어디야. 나 같으면 벌써 던졌어.
야채 냄새도 코에 좀 더 가고 하면 니 먹을 수 있어.
아, 냄새 난다. 아, 토한다.
먹을 수 있다 함께.
냄새 난다.
할머니 대 화성인, 과연 승자는 누구?
스칼리, 할머니 완전 제 스타일인데요. 링 위에 올려놔도 끄떡없겠어요.
멀더, 화성인 표정 좀 봐요. 오이를 정말 혐오하는 듯해요.
아, 아니, 아니, 아니.
한 번만.
아, 할머니 집에서 오이 냄새. 아, 진짜 눈물 맺혔다. 진짜 냄새 때문에.
한번 붙여보자 그래. 어?
아, 나 진짜 싫다니까.
우리 화성인 후각 마비된 거 아니지? 당장 이비인후과에 가봐.
아, 지금 향수 좀 뿌리면 안 돼요?
방금 시궁창 냄새라도 맡은 듯 정신이 혼미해진 듯한 화성인. 오이 냄새가 그렇게도 싫은 거니? 심지어 주방까지?
지금 뿌리는 거 뭐예요?
뭔가 또 활동을 개시한 화성인. 이번엔 냉장고 오픈? 그래, 어디 한번 활짝 열어보라고. 먹을 거 천지네.
이렇게 먹을 게 뭐 많은데 먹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다고요?
제 방에 있는 것들.
군것질 좀 작작하라고.
네, 순살치킨 하나요. 네, 머스타드 좀 많이 갖다 주세요.
치킨 배달부가 그저 반갑지? 어머, 화성인, 그 무조차 버리는 거야? 치킨의 생명을 짓밟는구나. 손은 또 왜 씻는 건데? 정말 가지가지한다, 화성인.
스컬리, 제발 숨 좀 쉬면서 먹으라고 전해줘요. 그러다 닭뼈까지 씹어먹겠어.
그러게요. 채소도 같이 먹으면 참 좋으련만. 치킨 끝. 과자 스타트. 근데 저건 감자? 분명 채소 혐오녀 화성인이라 했건만 감자로 만든 과자를 먹는다? 이거 뭔가 이상한데?
근데 감자칩은 먹어요?
네, 감자칩은 이렇게 튀겨놓고 과자로 만들고 또 맛도 있으니까 먹어요.
오호라, 튀긴 채소는 먹는다 이거지? 그렇다면 우리 화성인 다른 채소들도 바삭바삭 튀겨서 요리해 놓으면 감자처럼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요원, 지금 당장 실험 준비. 드디어 튀김 요리 스타트. 이 채소들은 과연 채소 혐오녀 화성인의 식도를 무사히 통과할 수 있을까? 짜잔! 그야말로 예술. 대망의 채소 튀김 요리 대완성. 온갖 채소들의 합체. 과연 화성인은 먹을 수 있을까? 첫 번째로 새우튀김 시식, 우리 화성인 무난히 성공. 두 번째 당근 튀김 시식, 과연 결과는?
아, 뭐야?
세 번째 깻잎 튀김 시식, 다행히 조금 먹는가 싶더니 뭔가 낌새를 차린 듯.
이건 진짜 그게 아닌데.
지구인들도 놀라울 따름.
아, 야, 눈
채소 냄새를 귀신같이 맡아낸 후각의 달인 화성인.
스컬리, 다이내믹 듀오의 개코보다 화성인의 개코가 더 뛰어난 듯하오.
뭘 더 헛소리 말고 저 채소들이나 챙겨가세요.
저 혐오녀 화성인이 꼽은 혐오 채소 top5 대공개. 이렇게 혐오하는 채소만 점점 늘고 있는 우리 화성인. 이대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종일 군것질만 해대는 너를 위해 우리가 제대로 준비했다고. 이렇게나 화려하게 차려진 밥상에 금세 숟가락만 얹는 부녀. 하지만 이 반찬 저 반찬 골고루 먹는 아버지에 반해 화성인은 오로지 고기만 고집하는데 슬슬 또 시작됐구나 시작됐어.
안 먹어요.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
이래가 될 일이 아니다, 가면. 될 일이 아니야.
화성인 아버지가 불났다.
고기밖에 안 먹으니까 그래. 이거 될 일이 아니지. 짜은 거. 그래, 그런 거 좋아하고.
혼날 줄 알았다 화성인.
그래, 풀, 야채 종류는 무조건 안 먹고. 그래, 어떻게 살라 하는데.
이 많은 음식들 중 화성인이 먹은 건 달랑 고기뿐, 그저 고기뿐. 또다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우리 채소들.
건강상 뭐
건강상 문제가 많겠지요. 근데 뭐 아직 병원 안 가봤으니까 나 잘 모르겠는데. 가만 건강에 문제 있을 겁니다, 아마.
걱정이 많이 드시죠?
많이 되죠.
가장 고른 영양 상태를 유지해야 할 청소년인 우리 화성인. 그런 그녀가 10여 년째 채소를 안 먹어왔다? 그래서 준비했다. 화성인 채소 먹이기 대프로젝트.
지금 어디 가는지 알고 있어요?
아니요.
수단과 방법을 이용을 해서 야채를 한번 먹여보려고 하는 거예요.
네. 네. <laughs>
네. 어때요?
너무 떨리고요. 좀 무서워요.
화성인 채소 먹이기 대프로젝트 그 첫 번째 장소는 최면센터. 화성인 대 심리상담가, 과연 그 승자는?
이 연령이 고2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네.
채소를 왜 안 먹는지 뭐 말해줄 수 있어요?
이유 없어요. 이유 없어요.
이유가 없이.
심리상담가 멘탈 얼음. 우리 화성인 드디어 입장하는구나. 여기 화성인의 혐오스러운 친구들도 다 모였네.
목소리만 집중됩니다.
드디어 최면이 시작되고 화성인은 과연 최면에 빠질 수 있을까?
내가 5에서 0까지 세면 더욱더 깊게, 더욱더 편안한 최면 상태로 깊어집니다. 너무나 목이 타고 괴롭습니다. 자, 이제 내가 아이스크림을 줄 거예요. 몸이 편안하다 이런 느낌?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첫 번째 최면 실패.
아이스크림을 아주 편안하게 한 입 베어 먹습니다. 그러면 아주 갈증이 풀리면서 준다면
무슨 일이니 화성인?
아, 너무 잘.
참 쉽지 않구나. 2차 최면 역시 실패.
근데 갑자기 깨어났잖아요.
네.
냄새가 났어요?
아, 네, 너무 많이 났어요.
거부감이 들어요?
네, 많이.
본인이 최면을 전혀 받을 마음이 없고 자신이 채소를 먹게 한다는 거에 대한 일종의 두려움, 공포까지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면으로도 이 분을 지금 바꾼다는 것은 힘듭니다.
1차 솔루션 대실패. 최면센터에 이은 그 두 번째 장소는 바로 재래시장.
아, 스칼리, 사방 곳곳을 봐요. 온통 채소들 뿐이에요. 혹시 화성인이 이곳에서 난동이라도 부리면 어쩌려고 그래요?
걱정 말아요, 멀더. 당신의 음주 난동보다 나을 거예요. 채소의 싱그러움을 쏙 닮은 교수님까지 동행. 우리 화성인 잘 좀 부탁드립니다. 화성인대 식품영양학 교수 그 두 번째 승자는?
친구 이 야채 많이 봤어요? 토끼도 떠오를 거고 뭐 눈이 밝아진다라는 말도 떠오르는데, 네, 맞아요. 이 당근은 비타민 A를 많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시력에 굉장한 도움을 줍니다. 이게 식도암에 걸릴 확률이 3.5배, 그리고 또 위암에 걸릴 확률이 2배나 높아진다고 하니까.
화성인 집중 좀 하라고.
양파는 우리의 몸에 들어오는 중금속과 독성 물질들을 해독해주는 뛰어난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듣는 척이라도 좀 해.
아, 카레. 아, 여기 해조류들이 있어서 냄새가 좀 나긴 나는데.
아, 잠시만요. 진짜 울 것 같아요.
약간 어떡하지?
지옥이다, 지옥.
예.
어이 화성인, 교수님이 더 지옥에 있는 기분일 거야.
채소의 어떤 영양적인 상식을 잘 알려주고 그 입맛을 바꾼다면 또 건강한 그런 학생으로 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잠시 후 생식녀가 떴다.
그럼 평소에 뭐 드세요? 나 채소 빼고 모든 음식.
두 화성인의 특별한 만남. 긴급 프로젝트 생식녀 대 채소 혐오녀. 과연 그 승자는?
가족끼리 뭉치고 또 뭉치면 즐거운 일이 생기니까.
따로 노는 포인트. 합해서 더 크게 쓰시라고. 삼성카드 마이패밀리 서비스.
당신에게 참 실용적인 삼성카드.
톱베리, 천연 세안제로 쓰이는 나무 열매. 신기해. 진짜 거품이 생겼네. 자연을 새로운 형태로 전합니다. 해피바스 소베리폼. 깨끗해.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신한은행.
복수가 필요했던 남자.
We can take care of him for you.
정의가 필요했던 비밀 조직. 복수를 거래한다. 분노한 당신을 위한 대리복수. 2012년 최강 액션 스릴러 저스티스 3월 대개봉.
화성인 X파일 출연을 통해 생식계 여신으로 등극한 전주리. 그녀와 채소 혐오녀 두 화성인의 특별한 만남. 과연 채소 혐오녀 화성인은 생식의 유혹에 빠져들 수 있을까? 벌써부터 싱그러운 스멜이 풍기는군. 떨리는 마음으로 채소 혐오녀를 애타게 기다리는 생식녀. 여전히 미모는 빛을 발하는데. 화성인 대 생식녀, 그 마지막 대결의 승자는 누구? 드디어 두 화성인의 만남.
채소 싫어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네, 그럼 평소에 뭐 드세요?
나 채소 빼고 모든 음식이.
뭐 어떤 거?
네, 고기 종류요.
채소가 왜 맛이 없어요?
아, 그냥 어릴 때부터 안 먹어서 별로 먹고 싶다 생각 안 해봤어요.
같이 만드시면서 좀 친해져 봐요. 얘들이랑
채소 혐오녀, 과연 채소랑 친구가 될 수 있을까?
좀 친해져 봐요. <laughs> 좀 도와줘요, 나도.
꽉 채워요.
어머, 화성인, 금세 채소들이랑 친해진 거야? 왠지 모르게 뿌듯한데?
냄새 너무 많이 나요.
어디가?
오늘 지금 울렁거려요.
밖에 나가서
또다시 돌발 사태 발생. 우리 화성인 웬일로 잘 참는다 했다. 속은 좀 괜찮은 거니?
도저히 못 있겠어요?
네, 토할 것 같아요.
냄새도?
네, 지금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요.
그 시간 생식녀는 채소 혐오녀 화성인을 위해 특별한 생식 요리를 준비 중인데. 화성인 뭐 하는 거야? 어서 안으로 들어가 봐. 새로운 세상이 펼쳐질 거야. 짜잔! 요리를 예술로 승화시킨 생식녀의 작품들. 보기만 해도 군침이 잘잘 도는구나. 드디어 시식 순간. 화성인, 이번엔 제발 좀 먹길 바래. 생식녀 언니가 얼마나 애썼다고. 잔뜩 기대감에 찬 생식녀와는 달리 잔뜩 겁먹은 표정의 채소 혐오녀. 과연 화성인은 생식 요리에 새롭게 눈을 뜰 수 있을까?
이거 뭐 넣었어요?
어?
뭐 넣었어요?
안 넣었어요. 먹어봐요.
아, 먹기 싫어요.
급기야 울기까지? 어이, 울보 화성인, 케이크 먹다가 또 우는 거 아니지? 어맛? 화성인이 생식 케이크를 먹었다? 이 속에 숨겨진 비밀은?
근데 정말 신기한 게요. 저 평소에 여기 단호박 넣거든요. 근데 오늘 일부러 안 넣었어요. 지금 여기 채소가 없는 음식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진짜 냄새 맡는 것 같은데요?
우리 화성인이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고 건강한 삶으로 살아가길 바라는 건 모든 이들의 바람.
근데 마음이 안 좋지. 많이 아프지요. 그냥 건강하게 잘 크고 그게 바람입니다. 아픈 마음에서.
사람들이 그냥 채소 못 먹는다고 너무 나쁘게 생각 안 했겠어요, 그냥.
화성인에게 변화란 언제든 가능한 것. 당장은 힘들겠지만 나 자신을 위해 또 내 가족을 위해 인내심을 가지고 채소 먹는 노력을 기울여야 할 듯하다. 나중엔 그 노력이 꼭 결실을 이루기 바라며 화성인 X파일 보고 종료.